욕심 많은 사또와 꼬리 아홉 달린 여우. 아주 먼 옛날 평화로운 어느 고을에 박사또라는 욕심 많고 심술궂은 사또가 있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쥐어짜 재산을 불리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고 가난한 이들의 고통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사또의 곡간은 날마다 쌓여갔지만 백성들의 삶은 날마다 피폐해져만 갔지요. 마을 사람들은 박사또의 횡포에 고통받으면서도 그의 권세에 눌려 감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마을에 꼬리 아홉 달린 여우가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우는 밤마다 마을을 떠돌며 사람들을 현혹하고 때로는 마을의 곡식을 훔쳐간다는 이야기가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여우가 나타난 후부터 박사또의 곳간에 쌓여있던 재물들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사또는 재산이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누가 감히 나의 재산에 손을 대는 것이냐? 당장 범인을 찾아내라. 사또는 포졸들을 풀어 마을 곳곳을 뒤지고 밤낮으로 곳간을 지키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재물은 계속해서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때 사또의 심복이 귀띔했습니다. 사또 나리 혹 그 꼬리 아홉 달린 여우의 짓이 아닐는지요? 유물은 사람의 눈을 속이고 감쪽같이 재물을 훔쳐간다고 하옵니다. 사또는 그 말을 듣고 더욱 분노했습니다. 미천한 짐승 따위가 감히 자신의 재산을 넘본다니. 그는 당장 여우를 잡아들이라 명했지만 여우는 워낙 영특하고 재빨라 번번이 포졸들의 손아귀를 벗어났습니다. 사또의 재산이 점점 줄어드는 동안 마을의 가난한 백성들에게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어디선가 쌀과 비단, 약재 같은 귀한 물건들이 조용히 배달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의심했지만 이내 사람들은 이것이 꼬리 아홉 달린 여우의 짓임을 짐작했습니다. 여우가 박사또의 재물을 훔쳐다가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었던 것이었죠. 백성들은 여우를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은혜로운 존재로 여기며 여우가 무사하기를 빌었습니다. 하지만 박사또는 여우의 이런 행각을 알 리 없었습니다. 그는 재물이 줄어드는 것에만 분개하며 밤낮으로 여우를 잡을 궁리만 했습니다.
결국 사또는 현상금을 걸고 온 나라에 여우를 잡을 사람을 모집했습니다. 이때 인근 고을에서 김포수라는 노련한 포수가 찾아왔습니다. 김포수는 평생 산을 다니며 짐승을 잡아왔고 영특한 동물들도 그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다고 소문난 자였습니다. 사또나리, 소인이 그 요망한 여우를 기필코 잡아 바치겠습니다. 허나 제게는 특별한 미끼가 필요하옵니다. 김포수가 요구한 것은 다름 아닌 탐욕이 가득 찬 사람의 피였습니다. 사또는 자신의 탐욕을 알 리 없었기에 김포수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마을의 가장 욕심 많은 부자를 잡아 피를 뽑아주었습니다. 김포수는 그 피를 미끼 삼아 덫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김포수는 꼬리 아홉 달린 여우를 잡았다고 사또에게 보고했습니다. 사또는 기뻐하며 여우를 직접 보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김포수는 여우가 워낙 영험한 존재라 특별한 방법으로 데려와야 한다며 박사또가 직접 산에 와서 잡혀있는 여우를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또는 포수와 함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김포수가 안내한 곳에는 정말로 거대한 덫이 놓여 있었고 그 안에는 9개의 풍성한 꼬리를 가진 아름다운 여우가 잡혀 있었습니다. 여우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사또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네 이놈, 감히 나의 재물에 손을 대다니 이제 네 목숨은 나의 것이다. 사또가 여우에게 다가가려 하자 김포수가 급히 사또를 말렸습니다. 사또나리, 이 여우는 보통 여우가 아닙니다. 잡혀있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그 원한이 깊으면 사람을 해칠 수 있습니다. 소인이 여우를 죽이는 동안 사또나리는 이 약초를 드시고 이 바위 뒤에 숨어 계셔야 하옵니다. 김포수는 사또에게 이상한 약초를 건네주었습니다. 사또는 아무 의심 없이 약초를 삼키고 바위 뒤에 숨었습니다. 김포수는 활시위를 힘껏 당겨 여우를 향해 화살을 쏘았습니다. 화살은 정확히 여우의 심장을 꿰뚫었고 여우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쓰러진 여우의 몸에서 한 줄기 밝은 빛이 뿜어져 나오더니 빛이 사라진 자리에 젊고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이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눈을 감은 채 쓰러져 있었고 아홉 개의 꼬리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사또는 경악했습니다. 이것이 대체 무슨 일인가? 김포수는 쓰러진 여인을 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사또나리, 이 여인은 사실 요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산신령의 딸로 인간 세상의 탐욕 때문에 고통받는 이들을 돕기 위해 잠시 여우의 모습으로 내려왔던 것이옵니다. 허나 사또나리의 탐욕스러운 피를 미끼로 삼은 덫에 걸려 목숨을 잃게 되었으니 이제 사또나리께서는 이 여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지셔야 할 것입니다. 김포수의 말을 들은 사또는 온몸의 피가 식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욕심 때문에 죄 없는 존재를 죽였다는 사실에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때 쓰러져 있던 여인이 흐릿하게 눈을 떴습니다. 사또, 당신의 탐욕은 끝이 없으니 이제 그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사또는 온몸에 극심한 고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몸이 서서히 돌처럼 굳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포수는 사또의 모습을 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것이 산신령의 벌이옵니다. 사또 나리께서는 이제 영원히 이 돌이 되어 자신의 탐욕을 후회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박사또는 고통 속에서 절규하며 자신의 탐욕을 저주했지만 그의 몸은 이미 완전히 돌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 자리에는 박사또의 형상을 한 기괴한 돌덩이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그 후 김포수는 여인의 시신을 정성껏 수습하여 산신령에게 돌려보내고 다시 조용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박사또가 돌이 된 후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새로운 사또가 부임했고 그는 박사또와는 달리 백성들을 사랑하고 어질게 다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사또가 돌이 된 바위를 욕심바위라 부르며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꼬리 아홉 달린 여우가 자신들을 도와주었던 은혜를 잊지 않고 매년 풍년이 들면 여우를 위한 제사를 지내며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을 사람들은 여우가 베풀었던 선행을 잊지 않았고 그들이 받은 은혜를 다른 어려운 이들에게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은 점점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해갔고 사람들은 욕심을 버리고 서로 돕는 삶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마을에는 박사또가 돌이 되었다는 욕심바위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에게 탐욕을 경계하고 베푸는 삶을 살라는 교훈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